이번 시간에 우리 자연 JOIN, natural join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JOIN 조건, JOIN 조건이 만약에 는일 때, 는일 때는 동일한 그 속성이 두 번 나타나게 됩니다. 근데 이 중에서, 이 중에서 중복된 그 속성을 제거해서 같은 속성은 이제 한 번만, 한 번만 표기되게 하는 그런 방법을 우리가 이제 natural join, 자연 JOIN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. 우리가 앞에서 그냥 JOIN 했을 때 우리가 넘버, 넘버라는 게 이제 똑같은 것들끼리 해서 우리 서로서로 묶어달라, 서로서로 합쳐달라 그렇게 해서 우리가 JOIN을 했단 말이에요. 그랬더니 넘버라는 이 속성은 어차피 똑같은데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두 번 굳이 나타날 필요가 없겠죠. 이렇게 이제 표기가 되는 거는 의미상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잖아요. 해서 이거를 넘버다 해서 한 번만 표시되게 우리가 할 수 있는데 그런 JOIN을 보고 우리가 이제 자연 JOIN, natural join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natural join으로 이 두 개 테이블을 이제 넘버라는 그 필드, 그 필드 값이 똑같은 것들끼리 묶어달라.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합치게 되면 지금처럼 이제 이렇게 나온다고요. 그래서 넘버가 어차피 양쪽 다 똑같이 들어있는 그런 데이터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넘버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한 번만 표시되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주는 게 우리 natural join이에요. 그때 지금 여기 써져 있는 걸 보게 되면 예를 들어서 앞에서 우리가 예제, JOIN이라는 그 예제를 가지고 했었죠. 그때 이제 JOIN에서 사용된 그 넘버 속성이 두 번 이제 표기가 됐는데 이거는 의미상으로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. 해서 이런 경우에는 자연 JOIN, natural join 연산을 통해서 우리 넘버 속성이 넘버 속성이 한 번만 그렇게 표기되게 할 수 있더라. 그때 이제 natural join 같은 경우에는 표기법이 지금처럼 이렇게 돼요. 앞에다가 이제 우리 relation 명 써주고요. 뒤에다가 이제 relation 명 써주고 그 사이에다가 원래는 우리가 앞에서 속성명을 두 번을 써줬죠. 근데 여기서는 이제 한 번만 쓴다고요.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썼던 그 표기 방법이 지금처럼 이렇게 생겼었어요. 앞에다가 이제 relation 명 써주고 뒤에다 이제 relation 명 써주고 그리고 이제 나비 넥타이 요 기호 붙여주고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속성, 속성을 이제 두 번 써서 얘랑 얘랑 똑같은 거 찾아라 그렇게 해줬다고요. 근데 우리가 이제 natural join으로 이제 표현을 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해요. 그때 이 키 속성 값을 우리가 한 번만 쓴다고요. 한 번만. 이렇게 이제 자연 JOIN, natural join이라는 걸 우리가 하기 위해서는 그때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. 자연 JOIN이 이제 성립이 되려면 두 relation에서 사용하는 그 속성명 있죠? 그 속성명이랑 도메인이 똑같아야 돼요. 이 두 가지 조건만 만족하면 우리가 전부 다 이제 natural join, 자연 JOIN으로 다 묶어줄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게 이제 우리 natural join이에요.